이 새벽 이 아침 하나님 앞에 찬양함으로 우리 아침 예배 드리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찬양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복주심과 은혜 주심이 우리 모든 성림교회 우리 가족들 위해 직장과 사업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여섯 번째 시간으로 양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령의 열매 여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양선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밝히 깨닫고 성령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성령님의 역사 안에 들어가게 하셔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선함을 드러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 속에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지난밤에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양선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양선이 뭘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악함에 반대되는 모든 선함, 악에 반대되는 선함, 모든 착함, 이것이 양선입니다. 도덕적으로 옳은 것, 좋은 것, 착한 것, 이런 것이 다 양선이다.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으로서 인도를 받고 주의 뜻을 따라 걸어가게 되면은 우리 속에서 형성되는 게 뭐냐 하면 성령께서는 선하신 분이고 거룩하신 영이시기 때문에 옳은 것, 좋은 것, 착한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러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나쁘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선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이, 성령을 따라가는 사람이 막 나쁘게 해코지를 하거나 가슴을 아프게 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참 이런 것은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슬퍼하시고 또 그것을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양심이 그걸 허락하지를 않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점점 은혜를 받고 말씀과 기도 속에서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께서 늘 내 마음을 주장하여서 성령으로 충만받은 사람들은 악을 싫어하게 되고 죄도 싫어하게 되고요. 또 형제에게 가슴 아프게 하거나 또 형제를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만드는 이런 것조차도 마음에서부터 힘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과 사귀어 살고 성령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열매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양선, 모든 선함, 모든 착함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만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선과 악의 기준이 뭐냐 하면은 바로 하나님이 보실 때, 자, 하나님이 보실 때 옳으냐 옳지 않느냐가 기준입니다. 자, 도덕적으로 보거나 관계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가족과 더불어서 순종하고 살고 우애하고 사는 것은 굉장히 소중하죠. 가족들과 잘 지내는 것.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제사에 참여한다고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참여한다. 그럼 이것은 선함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을 섬기거나 제사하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선이란 관계적인 것은 관계적인데 그 기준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옳음, 하나님이 보실 때 옳으냐 옳지 아니냐는 판단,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선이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악입니다. 하나님이 기준이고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창세기 3장의 말씀 보면은 선악의 지음을 받았죠. 그러나 죄가 들어오고 인간이 죄에서 타락하고 난 후로부터 서로서로 돕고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도모하면서 살아가기보다는 우리 심성이 삐뚤어졌죠. 죄성 때문에. 죄가 들어온 후로. 남이 잘된 것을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못 보고 헐뜯고 비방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또 죄에 대해서 책임에 대해서 전가하죠. 죄가 들어오면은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왜 따먹었느냐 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가 나를 유혹해서 따먹었습니다. 그 책임 전가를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서 주신 여인. 하와에게도 했지만은 하나님께도. 이게 다 뭡니까? 죄성입니다. 죄가 들어온 후로부터. 그래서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이런 악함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교묘한 형태로 비방하고 음해하고 낱말하고 헐뜯고 그 뒤에서 뒷말하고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도 마찬가지. 특별히 이 사회는 이익을 중심으로 모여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또 나에게 이익이 되면 이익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투자도 하고 관심도 갖고 좋게 지내지만은, 그러나 나의 이익을 해치면 원수가 되고 대적이 되죠. 이러한 부정직하고 그리고 악이 판치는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부름을 받았느냐? 신의 성품에 참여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악을 반대하고 모든 선함과 모든 착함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라. 이것이 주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기대요 또 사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범사에 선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고, 비록 세상에 살면서 야, 어리석다, 저렇게 순진에 빠져갖고 어떻게 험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어, 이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모든 사람을 향하여 선함을 추구해야 돼요. 악으로 악을 갚아서도 안 되고, 악으로 선을 갚았, 아니, 선으로 악을 갚아서도 안 되고 선으로 선을 갚아야 되겠죠. 이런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얼마나 영적 싸움이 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바가 선함입니다. 이 선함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우리 마음은 날마다 성령님께서 정결케 해주시고 우리 말과 행동에 선함으로 채워주시기를 늘 주님께 기도하면서 내 자아는 깨트려지고 옛사람은 죽어지고 늘 내 안에 심령이 정결케 되고 말과 행동에 선함으로 채워주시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심으로, 그래서 악은 쳐다보지 말고, 성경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악은 모양이라도 흉내도 내지 말라고, 습관도 들이지 말고 아예 흉내도 내지 말고 그런 데는 가지도 말고. 그래서 이러한 경건 훈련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선함이 흘러나오도록 늘 힘쓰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룩을 닮아가고 열매를 맺어가는 것은 성령님이 주도하시고 우리는 거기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겁니다. 신인 공동사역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선함을 따라가야 되고 우리 속에 악함이 나오거나 착하지 못한 것들이 나왔을 때는 회개하고 그것을 깨닫고 버리고 회개하고 다시 원상태로 복귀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직장생활 속에서, 가정생활 속에서 행여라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선함과 착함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잘 여러분 분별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의 9가지 열매 중 6번째 열매, 양선의 열매를 배우게 하신 하나님, 모든 선함과 모든 착함이 양선인데 그 옳고 그름은 우리의 관계적인 인간적인 판단이 아닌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가 옳지 않는가의 판단임을 깨닫고, 하나님 우리 안에 아직까지 연약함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을 성령님께서 늘 정결케 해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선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위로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